지금 한국 사회는 조기교육 열풍에 휩싸여 있습니다. 5살 아이들이 7세 고시를 준비하고 영어 유치원 입학을 위해 수능 수준의 독해 시험까지 치릅니다. 그러나 뇌과학은 말합니다. 만 7세 전 아이들의 뇌는 추론이 아닌 경험으로 배우는 시기라고요. 반면 유대인은 다릅니다. 그들은 이 시기의 정서, 놀이, 사회적 상호작용을 가장 중요한 교육으로 봅니다. 그리고 수천 년간 그 방식으로 세계 최고의 부를 만든 민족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이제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유대인의 철학에서 배우는 내면의 부와 참된 교육에 대한 통찰입니다. 오랜 세월, 유대인은 세계 곳곳에서 추방당하고 억압당하고 모든 것을 빼앗기면서도 또다시 일어나고 또다시 부를 쌓아 올렸습니다. 유럽에서, 중동에서, 러시아와 아프리카에서 그들은 끊임없이 뿌리를 잃고도 언제나 다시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단순히 돈을 잘 벌어서 운이 좋아서 아닙니다. 그들은 세상을 보는 눈이 달랐고 돈을 대하는 자세가 달랐습니다. 이 영상은 종교에 관한 영상이 아닙니다. 유대교를 믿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는 한 가지 더 큰 질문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아이들에게 어떤 삶의 철학을 가르치고 있는가? 유대인의 자녀들이 물려받은 것은 단순한 재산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고방식이고 철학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조기교육 열풍은 그 철학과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5세 아이들이 7세 고시를 준비하고 영어 유치원 입학을 위해 사설 학습 지문을 해석하고 추론하는 시험을 치르고 그 결과 아이들은 뇌가 망가지고 정서가 손상되고 학습 동기가 완전히 무너지는 상황. 이것은 단순한 경쟁이 아닙니다. 이것은 학습을 가장해야 하는 시기에 오히려 학습을 포기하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그 시기에는 전두엽이 아직 발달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추론이 가능한 뇌가 아니라 경험을 통해 배우는 뇌입니다. 그런데 5세부터 수능 수준의 독해력을 요구하는 것은 뇌를 학대하는 일입니다. 유대인의 교육 철학은 여기에 분명히 반대됩니다. 그들은 유아기에는 정서적 자극과 사회적 상호작용, 창의적 놀이 경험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실제로 뇌과학도 이를 지지합니다. 인간의 전두엽은 만 7세부터 본격적으로 발달하기 시작하며 그 전까지는 정서 회로인 변연계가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 시기의 기억은 논리나 암기가 아니라 느낌과 연결되어야 오래갑니다. 이것이 바로 기억과 해마, 정서와 편도체의 연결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시기에 아이들을 학원으로 내몰고 추론 문제를 풀게 하고 학습지로 눈을 혹사시키고 있다면 그 아이는 결국 정서적 자극과 감정을 억제한 채 기억 회로가 약화된 상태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고등학교에 도달하면 학습 자체에 대한 동기가 사라진 상태가 됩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은 떨어지고 불안은 높아지며 심하면 정신과적 증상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대치동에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소아정신과가 몰려 있습니다. 왜일까요? 아이들이 유난히 예민해서가 아닙니다. 아이들이 유난히 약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아이들에게 맞지 않는 교육을 너무 빨리, 너무 많이 시켰기 때문입니다. 좋은 머리, 높은 IQ를 타고났더라도 그 뇌를 너무 이르게 사용하면 사장됩니다. 이를 뇌의 과부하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과부하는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신경회로 자체의 구조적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정서를 먼저 키웁니다. 영유아기에는 부모와의 애착 형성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그 시기가 지나면 타인과의 관계 맺기를 중심으로 사회성을 길러줍니다. 그리고 학령기에 들어서야 비로소 지식과 기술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이 순서를 지키는 것이 바로 인간의 자연적 뇌 발달에 맞는 교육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공부 잘하라는 말을 100번 하는 것보다 하루 한 번 제대로 놀아주는 것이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이는 엄마와 눈을 맞추며 깍꿍놀이를 할 때, 아빠와 손잡고 모래놀이를 할 때, 그리고 친구와 웃으며 뛰놀 때, 뇌 속에서는 무수한 시냅스가 생성되고 불필요한 회로가 가지치기 됩니다. 이것이 뇌의 가소성이며 학습의 기초 체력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과정을 놀이가 곧 배움이라 말합니다. 아이가 자발적으로 탐색하고 실패하고 시도하고 또 실패하고 그렇게 성장하는 것을 부모가 기다려주는 것. 그 인내가 결국 자기 주도적 사고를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한편 조기 교육에 치우친 아이들은 초등 고학년부터 이상 징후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두통, 복통, 불면, 짜증, 무기력, 공격성. 이 모든 것은 사실상 표현할 수 없는 우울의 신체화 증상일 수 있습니다. 아이는 나 공부하기 싫어라는 말을 대신에 배가 아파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때 부모가 그래 오늘은 쉬자고 하면 그 행동은 강화됩니다. 반복되면 아이는 아프면 벗어날 수 있다는 생존 전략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러니 아이가 반항하고 소리 지르고 짜증내는 그 순간조차도 부모는 감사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 아이는 아직 표현할 수 있는 힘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어떤 감정도 표현하지 못하고 안으로만 삼키는 아이입니다. 그 아이는 겉으론 아무 일 없어 보이지만 속에서 천천히 무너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의 교육은 이런 의미에서 아이의 상태를 바라보는 시선부터 다릅니다. 그들은 이 아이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보다 이 아이의 뇌가 지금 무엇을 경험하고 있느냐를 봅니다. 그래서 한창 뛰어놀 나이에 학원을 다니는 아이에게는 오히려 가정에서 보내는 시간을 늘려줍니다. 아이가 돈보다 사랑, 성공보다 의미, 지식보다 관계를 먼저 경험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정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이 수천 년간 이어온 진짜 가정교육이며 부의 철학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업가 정신과 글로벌 부의 전략을 자녀들에게 교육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 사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사업이란 자신의 신념과 철학을 실현할 수 있는 사회적 사명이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실천의 장입니다. 실제로 유대인 사업가들은 기업을 세울 때 철저히 사람을 돕는가, 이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누구의 삶이 나아지는가 라는 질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출신의 벤처 창업자 요세프는 농촌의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스마트 관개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그는 투자를 유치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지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물이 부족한 지역에 생명을 심는 일입니다. 우리는 생존이 아닌 번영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철학은 단지 이상주의가 아닙니다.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런 사회적 의지가 있는 기업에 더 깊은 신뢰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런 철학은 직원들에게도 강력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나는 단순히 회사 다니는 게 아니다. 나는 변화를 만드는 조직의 일부다. 문제를 푸는 능력이 곧 돈을 부르는 능력이라는 것. 그들에게 사업이란 단기적인 거래가 아니라 장기적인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기에 유대인의 사업은 위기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대부분의 금융회사가 흔들릴 때도 유대인들이 주도하는 투자사들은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탐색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위기는 질문할 시간이다. 두려움 속에서도 질문을 멈추지 않는 사람이 다음 부를 만든다. 유대인의 교육 방식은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왜? 라는 질문, 어떻게? 라는 질문, 만약 이라는 가정을 통해 세상을 보는 눈을 끊임없이 넓혀갑니다. 하버드의 한 교수가 유대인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넌 정답을 말하지 않았지만 교실에서 가장 깊은 질문을 던졌어. 그래서 내가 리더가 될 수 있는 거야. 이러한 질문력은 단지 지식 수준을 넘어선 능력입니다. 질문을 던질 줄 아는 사람은 문제를 정의할 수 있고, 문제를 정의하는 사람은 그 해답을 찾을 권한을 갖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유대인들이 세계의 CEO, 투자자, 창업가로 성장한 비밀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들이 왜 시간의 주인이라 불리는지도 이해하게 됩니다. 유대인의 투자 철학은 언제나 장기 전략에 기반합니다. 그들은 단기 수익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죠. 수익이 아니라 영향력에 투자한다. 빠르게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래도록 의미 있게 사는 것에 집중한다. 유대계 벤처 캐피털들은 10년 이상이 걸릴 프로젝트에도 과감히 투자합니다. 단기 성과가 불확실해도 이 사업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가라는 질문 하나로 버텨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세상을 바꾸는 기술과 기업들이 바로 그 안에서 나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모바일 결제의 혁신, 친환경 에너지, 의료 스타트업들입니다. 이들은 유대인의 자금과 철학으로부터 시작되었고 지금은 글로벌 시장에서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묻습니다. 이 기술은 사람의 삶을 더 나아지게 하는가? 이 결정은 다음 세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나는 지금 소비하고 있는가? 아니면 투자하고 있는가? 이 철학은 개인의 소비 습관에도 영향을 줍니다. 일반인은 신용카드를 긁으며 일시적인 만족을 사고 유대인은 그 순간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의 선택이 나를 증폭시키는가, 소모시키는가? 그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1년, 10년, 30년이 지나면 인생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해보면 유대인의 돈 철학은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돈은 흐르는 것이다. 나는 그 흐름의 방향을 결정할 책임이 있는 존재다. 돈은 목적이 아닙니다. 돈은 내 삶이 얼마나 성숙한가, 내 가치가 얼마나 명확한가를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나를 증폭시킬 뿐이다. 내면이 허약한 사람은 돈이 들어오는 순간 무너진다. 내면이 단단한 사람은 돈이 들어올수록 더 강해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대인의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닙니다. 그들은 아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에게 집이나 땅이 아니라 철학을 물려줄 거야. 내가 누구인지 잊지 않는 한 돈은 항상 따라오게 될 거야. 가치를 쫓으면 돈은 자연스럽게 온단다. 유대인의 부의 원칙을 이해하려면 절대로 빠뜨릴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선입니다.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투자하느냐만큼이나 어떻게 나누느냐가 유대인 경제 철학의 핵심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길이다. 이 말은 단순한 영적인 교훈이 아닙니다. 실제로 유대인 공동체에서는 수입의 일정 비율을 자선에 사용하는 츠다카라는 원칙이 강하게 뿌리내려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츠다카는 단순한 기부가 아닙니다. 이 철학은 정의로운 분배이자 사회적 책임으로 인식됩니다. 아이들이 처음 돈을 받을 때부터 이 철학은 시작됩니다. 유대인 부모는 자녀에게 세 개의 저금통을 줍니다. 하나는 자신을 위해 쓰는 돈, 하나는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돈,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나누기 위한 돈입니다. 아이는 자연스럽게 나눔을 하나의 당연한 선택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는 단지 인성교육이 아닙니다. 이런 경험은 아이의 충분함에 대한 감각을 키워줍니다. 내가 뭔가를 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확신.
그것이야말로 빈곤의 사고방식과 풍요의 사고방식을 가르는 결정적 차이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선활동에 꾸준히 참여하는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고 뇌의 보상 회로가 더 많이 활성화되며 수명도 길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대인의 자선 철학은 더 깊습니다. 주는 손만이 받을 수도 있다. 꽉 쥔 주먹은 지킬 순 있어도 새로운 축복이 들어올 공간은 없습니다. 그들은 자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너를 소유하게 하지 마라. 내가 돈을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철학은 유대인의 재정교육 방식 전체를 관통합니다. 유대인의 학교나 가정에서는 단순히 절약이나 투자 기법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돈의 본질, 흐름, 목적, 역할에 대해 끊임없이 토론합니다. 아이가 처음 상점을 가고 물건을 사고 거스름 돈을 계산하는 경험을 할 때조차도 질문은 이어집니다. 그 거래에서 내가 배운 건 뭐였니? 그 물건을 산 이유는 무엇이었니? 다음엔 어떤 방식으로 더 가치를 줄 수 있을까? 이렇게 교육받은 아이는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이자 가치 창출자로 성장합니다. 돈을 버는 것보다 어떻게 벌 것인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태도가 이때부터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이 재정 교육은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 전체로 확장됩니다. 유대인 사회에는 서로를 돕는 독특한 경제 시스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동체 내에서 사업을 시작하면 먼저 동네 회당에서 후원자들을 소개해줍니다. 초기 고객도, 피드백도, 홍보도 모두 공동체 내에서 시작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가장 좋은 투자처는 이웃이다. 이러한 공동체 경제는 서로 돕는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며 외부 위기에도 강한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전쟁, 추방, 이민 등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공동체 경제의 끈끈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대인들은 가정을 단순한 가족 단위가 아닌 경제적 단위로도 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상속을 물려주기보다 사업의 일부를 함께 운영하며 삶 속에서 돈을 가르칩니다. 실제로 세계적인 유대인 기업가들 중 다수는 가족 기업에서 성장했습니다. 가족 식탁은 식사하는 곳이 아니라 돈과 철학이 논의되는 곳입니다. 왜 이번 달엔 이런 소비를 했는지, 우리 가족이 어떤 방식으로 더 의미 있게 돈을 써야 할지 등을 자연스럽게 나누며 돈은 더 이상 숨겨야 할 주제가 아니라 대화의 중심이 됩니다. 결국 유대인의 경제 시스템은 이렇게 요약됩니다. 돈을 벌되 목적 있게 벌고, 돈을 쓰되 철학 있게 쓰고, 돈을 나누되 책임 있게 나누며, 돈을 가르치되 기술이 아니라 태도를 가르친다. 그 결과 유대인의 부는 물질의 축적이 아니라 가치의 순환으로 이어지고 단기적인 부자가 아니라 세대를 잇는 장기적 번영으로 실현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 많은 수입, 더 좋은 집, 더 넓은 차고, 더 화려한 명함. 하지만 유대인들은 이 질문부터 다시 던집니다. 당신은 진짜 성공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 성공이란 단순히 많이 가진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사명과 조화를 이루는 상태, 그리고 내면이 흔들리지 않는 부의 그릇을 갖춘 상태를 의미합니다. 실제로 많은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내면을 증폭시킬 뿐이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들어온 돈은 축복이 아니라 파멸이다. 이는 단지 격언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로또 당첨자들의 파산률, 갑작스레 큰 유산을 물려받은 사람들의 중독과 우울증, 일확천금 스타트업 창업자들의 멘탈 붕괴, 모두 내면 없이 얻은 외면의 성공이 가져오는 부작용을 보여줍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기에 아이에게 먼저 자기 인식을 가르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온 돈은 방향을 잃고 그 사람을 해치는 칼이 됩니다. 반대로 분명한 사명감과 존재 이유를 알고 있는 사람은 그 돈을 세상에 가치를 더하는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유대인의 랍비들은 아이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너는 부족한 존재가 아니라 필요한 존재다. 이 말은 강력한 내면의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자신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라는 확신, 그것은 환경의 피해자가 아니라 운명의 창조자로서의 시각을 갖게 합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부족함을 강조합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더 높이. 남과 비교하면서 지금의 나를 부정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유대인의 교육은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지금의 나를 수용하고 내가 가진 것을 정확히 인식하며 그것을 어떻게 성장시킬 것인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이 기반이 단단해졌을 때, 비로소 돈이라는 외부 자원이 들어왔을 때, 그것은 사람을 무너뜨리지 않고 오히려 사람을 빛나게 만드는 도구가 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은 목적이 아니라 내가 가진 사명을 이루기 위한 자원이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자기 사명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그것이 꼭 대단한 꿈일 필요는 없습니다. 한 가정의 중심이 되는 것, 한 아이의 좋은 부모가 되는 것, 한 공동체의 등불이 되는 것. 그들은 역할에 귀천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맡은 역할을 진심으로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을 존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은 먼저 자기 삶의 중심에 가족을 둡니다. 단순히 함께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삶의 기준이 되고 지지자이며 모든 경제적 판단의 출발점입니다. 유대인의 가족 식사는 신성한 시간입니다. 아무리 바쁜 비즈니스맨도 금요일 안식일 저녁엔 반드시 가족과 함께합니다. 돈을 더 벌기 위해 희생하는 시간이 아니라 돈을 버는 이유를 되새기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가족은 단순한 감정적 안정장치가 아닙니다. 유대인의 철학에서 가족은 가장 오래가는 투자이며 가장 강력한 유산을 만드는 단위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는 자산을 전해주는 시간이며 가치관을 전수하는 교육입니다. 아이가 부모의 소비 습관을 보고 기부의 태도를 관찰하고 위기 상황에서 침착함을 배우며 자랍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합니다. 가장 강한 부자는 가정에서 나온다. 결국 진정한 성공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부를 다루기 전에 삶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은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돈을 가질 준비가 되었는가? 너는 축복을 감당할 그릇을 만들었는가? 지금까지 우리는 유대인의 부의 철학, 교육, 공동체 시스템, 그리고 내면의 준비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이 실천하는 가장 간단하지만 강력한 훈련, 바로 그릇의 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릇의 날이란 말 그대로 하루 동안 내 안의 그릇을 다스리는 날입니다. 돈과 삶, 관계와 감정, 목적과 방향을 돌아보며 단 하루만이라도 돈을 쫓는 삶이 아닌 돈이 따라오는 삶의 방향으로 사는 것. 이것이 그들의 실천 철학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기회는 반드시 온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그 기회조차 위험이 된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렇게 제안합니다. 단 하루만 이런 식으로 살아보라. 그러면 당신의 내면과 사고방식, 돈에 대한 태도가 근본적으로 변화할 것이다. 그렇다면 그릇의 날에 무엇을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돈을 바라보는 시선부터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돈을 문제의 원인으로 보지 말고 의미 있는 연결의 도구로 바라보십시오. 돈이 있는 곳에는 욕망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떠올리세요. 둘째, 충동적인 소비를 멈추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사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건 내 야수가 원하는가? 내 천사가 원하는가?
유대인의 철학처럼 내면의 충동과 이성을 구분하고 천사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셋째, 진정한 관대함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꼭 돈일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을 내어 아이와 함께 산책을 하거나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보내거나 누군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것도 깊은 나눔입니다. 넷째, 가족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식사 시간에 아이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늘 너는 어떤 일에 감사했니? 무엇이 가장 기뻤니? 그리고 그 대화 안에서 사랑, 존중, 가치라는 이름의 유산이 자라나게 하십시오. 다섯째, 스스로에게 조용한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가? 나는 어떤 유산을 남기고 싶은가? 나는 내 사명을 따르고 있는가? 이 질문들은 당신의 방향을 정비하고 삶을 다시 설계하게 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동안 받는 자가 아니라 주는 자의 자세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말합니다. 주는 자는 이미 가진 자다. 당신이 가진 미소, 관심, 배려, 그 어떤 것이라도 타인을 위해 쓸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그들은 이 하루를 영혼의 디톡스라 부릅니다. 돈에 대한 중독, 불안, 허영, 과소비, 타인과의 비교에서 한 걸음 물러나 나 자신을 정화하는 시간. 그렇게 하루를 보낸 후 당신은 더 이상 돈을 똑같은 방식으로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끝났을 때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오늘 돈의 주인이었는가? 유대인의 진짜 힘은 부의 규모가 아니라 부를 다루는 깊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깊이를 당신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오늘 당신도 그릇의 날을 실천해 보세요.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도전을 받아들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이 이제 진짜 변화할 준비가 되었다는 선언입니다. 부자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성은 오늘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더 깊은 지혜를 만나보세요.